도쿄에서 출발하는 프라이빗 객실이 있는 열차 탑삼. 요즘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조용하게 여행하고 싶은 분들 많죠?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조용하고 프라이빗하게 기차로 떠나는 여행 어떠세요? 오늘은 개인실이 있는 특별한 열차 세 곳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선라이즈 세토 이즈모. 도쿄역에서 밤 열 시에 출발하는 침대형 야간 열차예요. 기차 안 침대 객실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아침에는 신사로 유명한 시마네현 이즈모 타이샤에 도착. 싱글룸, 트윈룸, 샤워실까지 갖춰져 있어요. 이동과 숙박을 한 번에 해결하면서 창밖 풍경까지 즐길 수 있는 낭만 가득한 여정. 시간도 절약되고 특별한 추억도 남아요. 두 번째, 스페이시아X 니코행 최신 특급 열차. 이천이십삼 년 데뷔한 감성 디자인 열차예요. 아사쿠사역 또는 우에노역에서 출발해 약 두 시간이면 니코에 도착할 수 있어요. 최상급 콕핏 스위트. 커플이나 그룹 여행에 좋은 compartment room. 가성비 좋고 넓은 소파형 콕핏 라운지까지 선택폭이 넓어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창밖으로 펼쳐지는 산속 풍경이 일품이에요. 니코 여행의 시작을 우주 감성 가득한 열차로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사피르 오도리코 이즈 방면 럭셔리 특급 열차. 도쿄 시나가와역 출발. 이즈 해안선을 따라 펼쳐지는 절경을 즐기며 달려요. 전 좌석이 그린석 이상이고 일부 칸은 사 인용 프라이빗 룸으로 구성돼 있어요. 열차 안에 있는 카페칸의 식사와 디저트를 즐기며 창밖으로 펼쳐지는 바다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이 세 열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여행의 시작부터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요. 이 영상 저장해두고 여러분의 언젠가 떠날 여행을 지금부터 준비해보세요. 가장 가보고 싶은 노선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